안녕하세요, 마이린입니다. 여러분, 정말 기쁜 소식이에요. 제가 지난 1년간 사용한 교정기를 이제 버려도 된대요. 와! 제가 그동안 교정기를 많이 잃어버리고 또 많이 부서뜨리고 그랬는데 이번에 의사 선생님이 버려도 된대요. 아, 너무 좋아요. 어느새 저 마이린이 교정을 시작한 지 1년이 다 되었어요. 남자는 12세에서 14세 사이에 교정을 시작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해서 작년 여름에 교정을 시작했는데 야, 이렇게 벌써 1년이 됐네요. 제가 지금 유치도 다 안 빠졌고 영구치도 다 안 나서 뺐다 꼈다 하는 교정기를 사용하고 있어요. 제가 작년 여름에 교정을 처음으로 시작했는데 그때 처음으로 낀 윗니 교정기가 바로 이겁니다. 뭔가 사람의 갈비뼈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 이렇게 보니까? 이렇게 윗니에 끼는 건데 이를 감싸주는 것처럼 생겼어요. 예전에 안 좋은 기억인데 이걸 밟아서 부러뜨린 적이 있어요. 그때 엄마한테 엄청 혼났는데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붙인 흔적이 보이죠? 이렇게. 이거는 잘 때만 끼고 있어요. 그리고 올해 초에 아랫니 교정을 시작했는데 아랫니 교정 장치가 바로 이 분홍색 교정 장치입니다. 이거는 방금 전 윗니 교정 장치보다는 좀 더 작은데 이렇게 철사로 돼 있어요. 이 아랫니 교정 장치에도 좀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학교에서 과자 파티를 했어요. 그때 먹을 때 빼야 되니까 그냥 책상 위에 빼서 두고 과자 막 먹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과자 파티 끝나고 책상을 딱 보니까 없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랑 학교에 와서 엄청 열심히 찾아봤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또 돈 내고 한번 바꿨었죠. 기억나네요. 지금 저는 이런 파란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어요. 여기 넣어두면 부서지지도 않고 또 잃어버리기도 쉽지 않고 그런데 케이스에 안 넣어둔 게 너무 후회가 되네요. 그래도 이렇게 좀 잃어버리고 부서뜨리긴 했지만 진도가 잘 나아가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. 처음엔 이가 완전 삐뚤삐뚤했는데 지금 치아가 사이에 조금 들어간 거 빼고는 많이 괜찮아졌어요. 정말 다행이네요. 지금은 제가 이런 모양의 교정 장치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교정의 진도가 나아갈수록 이 교정 장치의 모양이 바뀐다고 해요. 오늘 치과에 가면은 새로운 교정 장치를 만들기 위한 본을 뜨는데요. 저는 본 뜨는 느낌이 좀 싫어요. 왜냐면 딱 이에 넣고 굳는 느낌도 싫고 막 이 사이에 분홍색 껴서 막 물양치 하는 것도 좀 싫지만 이 교정 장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는 꼭 해야 합니다. 아, 윗니 아랫니 다 한다 하는데 그래도 좀 괜찮겠죠? 저는 간식 좀 먹고 만화책 들고 치과로 가야겠어요. 치과에서 만화책 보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
일단 보자.
리니는 양치질 조금 더 잘해야 돼요.
네.
이제 여기 공간 넓히고 두 번째 치아 들어간 거 조금씩 밀기 시작할 거예요.
네.
그래서 옛날 장치보다는 뭐가 많이 달려 있어요. 스프링 같은 게 달려 있을 거예요.
네. 네.
리나, 양치하고 와야 되겠다.
양치요?
<laughs> 본에 떠야 되는데 음식물이 이렇게 묻어져 있으면 안 돼.
네. 아, 그래요? 언제 했는데.
아, 이, 합격. <laughs> 자, 이제 본 뜹시다.
아. 네.
많이 떠봐서 알지?
네.
위에는 이제 장지본이고요.
알게요.
저희가 꽉 씹을 때 아래쪽에 맞아야 되기 때문에 아래쪽도 본 같이 뜰 거예요. 아래쪽은 요거 그대로 써요.
조금 불편해요. 커가지고.
아.
코로 숨 쉬어볼까요? 네. 아래쪽부터 뜰 거예요.
네.
아래쪽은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. 교합면만 나오고.
본뜬대요. 근데 본은 많이 떠봐서 교정기 잃어버린 적도 있고, 그래서 본은 많이 떠서 그렇게 긴장되지 않아. 근데 구역질이 좀 나는 그런 느낌?
자랑이다, 자랑.
그리고 하고 나면 이에 막 껴요, 분홍색. 그래서 막 계속 물로 헹구는데 그 느낌이 좀 싫더라고요, 또.
뒤로 기대볼까요? 코로 숨 쉬어보세요. 장치가 좀 들어갈 건데 좀 힘들어요. 혀를 입천장 위로 얼 해볼게요. 좀 장치가 커요. 불편할 수 있어요. 좀 눌러요.
아.
좀 누를게요. 코로 숨 쉬어볼게요. 해줄게요. 좀 뻐근하세요. 물양치 많이 하고 위에 쪽 뜰게요.
어.
뒤로 기대고 좀 차가워요. 코로 숨 쉬어보고요. 위에 조금 뜰 거예요. 좀 눌러요. 크게. 좀 아파요?
어.
조금 누를게요. 아파요? 누르면 아파요?
아. 아.
여기가 아파? 괜찮아요?
응. 어.
조금 아파요?
응.
좀 뻐근해요. 물양치 많이 하세요.
지금 본에 아래 한 번, 위 한 번, 총 두 번 떴는데 지금 아래는 한 번만 하면 된다는데 위에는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몇 번 더 할 수 있대요. 한 번만 하고 끝나면 좋겠네요, 제발. 아, 이거 하는 게 많이 묻고 저는 싫어요.
조금 크게 들어가요. 아, 크게. 아파요? 누르면?
아까워, 아까.
거기가 이쪽이
네, 이건 좀 더 큰 거여서 불편할 것 같은데 다친 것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
좀 불편해요. 이번엔 더. 아, 크게. 크게 해볼까요? 괜찮아요? 아, 크게. 좀 불편해요. 하고 있어야 돼요. 빼볼게요. 좀 뻐근해요. 뒤로 기대보고. 아, 물양치 많이 하세요.
스타일이니까 조금 뒤에까지 잘 나와야 되는 케이스라서 조금 다른 선생님 써주실 거예요.
해요. 앙 물어볼까요? 아, 해볼게요. 아.
여기 조금 아프지? 너가 여기 공간이 별로 없네. 하나 더 뜰 수도 있겠다. 조금 눌러요. 알고 있어. 어딘지 알아. 아까 누른데도 아플 수 있어. 코로 숨 쉬어요. 지금은 어때? 괜찮아?
네.
보통 사람들보다 볼이랑 이 사이가 좀 공간이 좁아가지고 뺄 거예요.
와, 정말.
물양치 하세요. 아, 입으시고, 아. 최대한 꽉 물어봐요. 그거 옐로우 좀 부어줘요.
너무 잘하고 있죠? 됐어요? 다 됐나요?
네. 바람 들어가요. 아, 입으세요. 아요, 물양치. 오늘 다 됐고요. 내려오면 돼요.
아, 힘들어요.
자, 그리고 4번 정도 나오시면.
오늘 치과 와서 본만 4번 떴어요. 아, 진짜 입이 너무 아파요. 본에 뜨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계속 누르셔서 더 아팠던 것 같아요. 그래도 4번 만에 끝나서 정말 다행이네요. 더 많이 할 수도 있었는데 마음이 놓여요. 와, 빨리 교정 끝나면 좋겠어요. 교정하면은 교정 장치도 계속 신경 쓰고 또 치과도 계속 와야 되는데 빨리 끝나고 교정 장치 다 버리고 그런 날이 오면 좋겠네요. 빨리 오면 좋겠어요. 여러분은 치아 관리 잘 하셔서 교정하는 일 없도록 하면 좋겠어요. 여러분 치아 관리 잘 하세요. 저는 빨리 저녁 먹으러 가야겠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